이것은 무슨 의미일까요? 만약 청각세포가 이미 손상이 되었거나 죽어가고 있었다면 이렇게 정확하게 말소리를 구별할 수가 없었을 겁니다. 안녕하세요. 해피뉴이어의 유신영 원장입니다. 오늘은 난청에 관한 진단의 중요성에 대해 흥미로운 이야기를 나눠보려 합니다. 얼마 전 오십 대 여성 환자분이 갑자기 한쪽 귀가 잘 안 들린다고 멀리 경남에서 저희 병원을 찾아오셨습니다. 이분은 이미 돌발성 난청을 진단받고 경남의 두 병원에서 치료를 받으셨지만 기대했던 효과를 보지 못하였다고 하시면서 그곳의 검사 결과지를 들고 불안한 마음으로 이제 저를 찾아오셨습니다. 그런데 그쪽 검사 결과와 저희 병원의 검사 결과를 보니 저는 이분이 돌발성 난청이 아니라 내이압력 장애로 인한 난청이 아닐까 이렇게 판단하게 되었습니다. 돌발성 난청은 갑자기 청력이 떨어지는 매우 심각한 상태를 떠올리실 것입니다. 이 경우에는 치료를 빨리 시작해야 청각세포가 손상되지 않습니다. 그런데 이분은 그런 상황이 아니었습니다. 그래서 왜 다른 병원에서 이 스테로이드 치료가 효과가 없었는지가 이해가 됐습니다. 이분은 난청을 치료하는 것이 아니라 난청을 일으킨 원인을 해결하셨어야 합니다. 이 사례를 통해서 느낀 것은 난청 진단을 내릴 때 의료진이 얼마나 신중해야 하는지를 다시금 깨닫게 되었다는 점입니다. 돌발성 난청은 이름만 들어도 많은 분들이 걱정하게 되죠. 그래서 진단을 내리기 전에 정말 이 환자분이 돌발성 난청인지, 그리고 치료를 서두르지 않으면 안 되는 응급 상황인지를 꼼꼼히 확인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난청 진단에는 여러 검사가 사용됩니다. 기본적으로는 순음 청력 검사라고 해서 삐 하는 소리로 청력을 측정하는 방법이 있습니다. 대부분의 이비인후과에서는 이 검사만으로 진단을 내리기도 합니다. 하지만 저는 여기서 한 걸음 더 나아가서 어음 명료도 검사를 꼭 함께 해야 한다고 강조하고 싶습니다. 어음 명료도 검사는 말소리를 얼마나 잘 알아듣는지를 확인하는 검사인데, 이를 통해 난청에 대한 보다 더 정확한 진단을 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이번 사례를 예를 들어서 설명을 드려볼까 합니다. 이 환자분의 순음 청력 검사 결과는 평균적으로 한 사십 퍼센트 정도 청력이 떨어진 것으로 나왔습니다. 이 결과는 돌발성 난청의 진단 기준에 부합하긴 합니다. 그런데 어음 명료도 검사에서 이분은 말소리를 거의 완벽하게 구분하셨습니다. 반대쪽 귀에 비해서 소리 자극만 한 이십 퍼센트 정도 더 크게 들려줬을 때 말소리를 백 퍼센트 정확하게 이해하신 겁니다. 이것은 무슨 의미일까요?
만약 청각세포가 이미 손상이 되었거나 죽어가고 있었다면 이렇게 정확하게 말소리를 구별할 수가 없었을 겁니다. 바로 청각세포가 살아있기 때문에 전기신호가 정상적으로 생성되고 어음 분별력이 유지된다는 것이죠. 그래서 저는 이분의 난청이 돌발성 난청이 아니라 내이압력 장애로 인해 발생한 것으로 판단했습니다. 이 외에도 청각세포의 상태를 확인할 수 있는 다양한 검사들이 있습니다. 이음향 방사 검사나 청각유발 뇌전이 검사 등이 그런 예인데요. 이러한 검사들을 통해 청각세포와 뇌 신호 전달 과정을 좀 더 정확히 파악할 수 있습니다. 물론 모든 난청이 이 사례와 같은 것은 아닙니다. 하지만 만약 환자분이 다른 병원에서 효과가 없다고 치료를 포기하셨다면 어떻게 되었을까요? 아마 지금보다 더 큰 문제가 발생할 수 있었을 것입니다. 그래서 저는 이 경험을 통해 난청 진단이 얼마나 중요한지, 그리고 신중하게 접근해야 한다는 점을 다시 한번 강조드리고 싶습니다. 난청은 누구에게나 갑자기 찾아올 수 있는 문제입니다. 갑자기 귀가 잘 안 들리거나 이상이 생기면 당황스러울 수밖에 없죠. 이런 때는 인터넷에서 정보를 찾아보는 것보다는 신뢰할 수 있는 귀 전문의의 진단을 받는 것이 중요합니다. 원론적인 얘기가 될 수 있지만 오늘은 특히 정확한 진단과 적절한 치료가 여러분의 귀 건강을 지키는 가장 좋은 방법이라는 것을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끝까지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